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엄마 아빠들도 만나서 반가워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 이 기쁘고 좋은 날 우리 친구들과 함께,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들, 그리고 선생님들과 함께, 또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즐거운 여름 성경학교 우리가 함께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기쁨으로 찬양하며 예배드려요.
Good morning 상쾌한 아침, 새로운 하루를 주신 하나님, 신나고 재밌는 하루로 모든 만남 축복하소서. Good morning 상쾌한 아침, 새로운 하루를 주신 하나님, 신나고 재밌는 하루로 모든 만남 축복하소서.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야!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 이따만큼 이따만큼 정말 좋아. 달님 별님 모두 잠든 베들레헴 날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예수님도 나를 사랑하셔. 이따만큼 이따만큼 사랑하셔. 달님 별님 모두 잠든 베들레헴 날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모여요 모여요 다 같이 예배드려요. 마음을 모아서 주님께 예배드려요. 모아요, 모아요. 두 손을 곱게 모아요. 마음을 모아서 주님께 기도드려요.
우리 친구들, 예배 시간에는 어떻게 해야 되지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지금은 우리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다 함께 예쁜 손 모으고 기도 손 모으고 우리 함께 찬양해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영신교회 영유아부 친구들이 또 우리 엄마 아빠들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과 또 우리 엄마 아빠들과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과 목사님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회복시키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시간 여름 성경학교로 함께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더욱더 회복되고 이 코로나 이후에도 더욱더 건강하게 하나님 앞에 나오고 모이고 또 예배하는 우리 영유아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시간 다 같이 동전 하나 우리 찬양 부르면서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와, 오늘은 신나고 즐거운 여름 성경나라 두 번째 주일이에요. 이렇게 기쁘고 좋은 날 우리 친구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이름을 부르면 어떻게 해요? 손 번쩍 들고 저 여기 있어요. 여기 힘차게 외쳐주세요. 사무엘은 어디 있나 여기, 시후는 어디 있나 여기, 예주는 어디 있나 여기, 예원이는 어디 있나요 여기, 하영이는 어디 있나 여기, 연재는 어디 있나 여기, 시윤이는 어디 있나 여기, 유원이는 어디 있나요 여기, 리우는 어디 있나 여기, 예주는 어디 있나 여기, 우주는 어디 있나 여기, 서아는 어디 있나요 여기, 준성이는 어디 있나 여기, 이우는 어디 있나 여기, 하루는 어디 있나 여기, 나는 어디 있나요 여기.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이제 하나님이 주신 눈, 코, 입, 귀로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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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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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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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하고요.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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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오늘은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목사님 따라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읽어요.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다. 달리다굼. 이는 번역하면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거라 하는 말이다. 마가복음 5장 41절 말씀. 아멘.
아, 배에서 자꾸 꾸르륵 소리가 나. 아, 배가 살살 아프네. 아, 배가 너무 아파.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우리 소망이 울음소리가 나네. 소망아, 왜 그러니?
할머니, 배가 아파요.
어디 보자. 아이고, 소망이 배가 차갑고 빵빵하네. 아까 소망이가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우리 소망이 할머니 무릎에 누워보렴. 할머니 손은 약손, 소망이 배는 통통배. 할머니 손은 약손, 소망이 배는 응가배. 오잉? 이게 어디서 나는 냄새야?
<laughs> 할머니, 할머니 손은 정말 신기해요. 할머니가 만져주니까 배도 따뜻해지고, 뽕! 방구도 나오고. <laughs> 이제 아픈 것도 괜찮아졌어요. 할머니 손에는 진짜 약이 발라져 있나 봐요.
소망아, 진짜 약손은 따로 있단다. 할머니 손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잘 치료해주고 회복시켜주는 초강력 약손이 있지.
우와, 정말요? 초강력 약손은 어디에 있어요? 그 손은 누구 손이에요?
세상의 모든 아픈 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치료해주는 진짜 약손을 가진 사람이 성경에 나오거든. 소망아, 이야기를 들어볼래?
네, 할머니.
우리 친구들, 세상에 모든 아픈 소리를 귀 기울여 들으시고 치료해 주시는 진짜 초강력 약손을 가진 사람이 성경에 나온대요. 어떤 분이실까? 정말 궁금해요. 우리 친구들, 목사님과 함께 진짜 초강력 약손을 가진 사람을 찾으러 성경 속으로 말씀 여행 떠나볼까요? 함께 외쳐요. 열려라 성경책! 짜잔!
<laughs> 예수님, 예수님, 제 어린 딸이 많이 아파요. 예수님이 오셔서 제 딸을 고쳐주시고 살려주세요.
야이로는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에게 부탁했어요. 예수님이 야이로의 집으로 함께 가요. 예수님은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길에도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그때 야이로에게 슬픈 소식이 전해졌어요.
따님이 죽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집으로 모시고 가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야이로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해요.
야이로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예수님이 조용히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고 말씀하셨어요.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거라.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아이가 예수님의 손을 잡고 일어나서 힘있게 걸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고 크게 놀랐어요. 그리고 다시 일어난 아이를 보고 함께 기뻐했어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언제나 회복의 자리에 함께 해주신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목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는 예수님, 예수님 따라 우리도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지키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찬양으로 부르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